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 제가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레드베리들을 다 소환을 했습니다. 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. <laughs> 좀 바람직하게 큰 레드베리가 있고 어, 좀 바람직하지 못하게 큰 녀석들이 있어요. 얘는 이 화분에 언제 식재했는지 모르겠다. 근데 얘네들을 제가 어, 잘라서 적심하고, 아이고야, 이거 뭔 소리야, 했을 때 이쪽 한쪽이 다 실패했어요. 갖고 녀석들 다 꺼내서 제가 이제 다시 정리를 해줄 거거든요. 이렇게. 근데 뿌리가 <laughs> 에이그, 여기다 이걸 왜 꽂은 거야. 이제 뿌리 한번 볼게요. 화분에 한 번은 활착을 제대로 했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활착도 못하고 이렇게 된 건지, 활착은 한 번은 했던 것 같아요. 활착은 한 번은 했는데 번성을 하지 못한 거죠. 뿌리가 많이 뭉쳐있네. 뭐야? 이렇게 제가 적심했던 그런 자국들이 다글다글하죠? 이렇게 오늘 또 어떻게 할지 좀 고민해보고, 요 녀석은 너 내가 한번 손봐줄게 라고 했는데 안 봐줬습니다. <laughs> 그래갖고 오늘 이, 이 시간에 소환. 얘는 뿌리가 아마 꽉 찼을 거예요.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? 예쁘게 지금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화분 한번 볼까요? 자, 음, 막 뿌리가 꽉 차지도 않았었는데 요거는 식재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. 색감이 이래. 어머, 그래도 삼월 사일 날 했어? 한참 전이네. 얘가 막 쑥쑥 크진 않아요. 색이 그렇게 막 예쁘지 않고. 그리고 얘는 제가 막 꽂아서 내린 애들, 꽂아서 내린 애들인데 칠월 십구일 날 적심하고 잎꽂이하고 얘는 상당히 좀 잘 컸어요. 상당히 잘 큰 편. 그리고 <laughs> 얘도, 얘도 한 것 중에 상당히 잘 큰 편. 어, 얘가 좀 더 제일 빠르네. 이월 육일이네. 제가 이제 따서 후루룩 털어서 밑에다가 내려놓고 내려놓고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서 키웠던 애들인데 처음에 여기만 있었고요. 나머지 가위로 이렇게 차갖고 얘는 진짜 성공적으로 그나마 이렇게 찼어요. 근데 물이 예쁘게 들질 않아. 요 녀석이 제일 이뻐. 얘가 삼월 오일 날, 삼월 오일 날 이렇게 했는데 요 녀석은 지금 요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지금 물이 들었어요. 너무 예쁘죠? 아, 진짜 사랑스럽다. 얘는 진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분갈이를 안 해주고 싶어요. 그래서 <laughs> 얘는 그냥 요대로 요대로 키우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분갈이 해야 할 때가 오죠. 예쁘죠? 이 레드베리는 누군가가 이렇게 잘 키워놓은 모습을 보면 나도 저렇게 키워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꼭 하게 되는 다육 중에 하나가 레드베리가 아닌가 싶어요. 레드베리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. 요런 sedum 부류 다육들이 웃자람이 조금 있어갖고 쉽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레드베리를, 레드베리는 진짜 바구니 화분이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요 화분, 요 화분은 앞뒤로 너무 넓어. 그다음에 요 화분, 요 화분은, 요 화분이 딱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여기에다가 한번 심어볼게요. 사실은 그 신발 모양 화분이 예쁘다 생각했었는데 여기에다가 납작하게 한번 꽂아갖고 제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<laughs> 예전에, 그러니까는 지금 보면은 보통 삼월달, 이월달에 식재한 녀석들이 좀 예쁘게 좀 잘 컸네요. 물론 여름에 한 것도 잘 컸어요. 요렇게 이제 공기뿌리가 유독 잘 생기는 애들이 있어요. 갖고 제가 잘 생기는 애들이 있다. 그리고 또, 어, 생기는 이유가 밑에 뿌리가 조금 꽉 찼거나, 특히 레티지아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꽉 차서 생기는 경우가 조금 있고요. 요런 sedum 부류 애들은 그러지 않아도 <laughs> 이렇게 <laughs> 태생적으로 좀 공기뿌리를 조금 잘 내는 녀석들도 있고요. 어쨌건 뿌리 속 환경이 좀 나쁠 수 있으니까 공기뿌리가 나면 한 번쯤 좀 살펴봐 주시는 게 좋은데, 유독 잘 나오는 애들 있죠. 그런 애들은 유독 그 뿌리를 좀 잘 내리고 화분 속 환경이 조금 더 좀 민감하게 빠르게, 워낙에 건강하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뭐야 이거, 얘 지금 가루깍지가 있었던 거야? 와, 진짜 뿌리가 뭉쳐가지고 이 공기 뿌리만 한번 이렇게 싹 제거를 해도 다육들이 미모가 살아납니다. <gasps> 뿌리가 뭉쳐져 갖고 레드베리도 보면은 목질화가 좀 잘 되는 다육 중에 하나, 레티지아도 목질화가 좀 잘 돼요. 목질화가 잘 되는 애들이 또 공기뿌리 잘 나오는 그런 특징이 또 있어요. 뭐 목질화 잘 안 됐는데 낭창낭창 초록초록한 이파리에서 그 공기뿌리 나오는 그 다육이 아마 보고 드물, 드무실 거예요. 그런 다육이 본 적. 대부분 다 목질화 잘 되는 애들. 까라솔 같은 경우에도 목질화 잘 되거든요. 그런 애들은 막 공기뿌리도 <laughs> 공기뿌리도 되게 좀, 어, 이렇게 좀 이렇게 뼈다구 같이 그렇게 나옵니다. 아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되니까 뿌리를 깨끗하게 털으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식재를 할 때 그때부터 이게 뿌리가 깨끗하게 털리지 않고 이게 식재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지금 하거든요.
아닐 수도 있는데 이렇게 다 뭉쳐 있다는 거예요. 이러면은 거기 들어가서 활착을 어떻게 하겠어요. 그러니까는 뿌리를 좀 깨끗하게 이렇게, 왜 뿌리를 깨끗하게 털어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식재했던 다육들을 다시 이제 분갈이를 할 때에 아, 그때는 어땠는데 이런 기억과 함께 내가 분갈이를 어떻게 했고 어떻게 키웠더니 얘가 지금 몇, 그 몇 개월 후 혹은 몇 년 후에 분갈이를 하면서 이런 컨디션이 되는구나, 뭐 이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가 분갈이를 해야 깨닫는데, 이제 타인에게 분갈이를 맡기게 되면은 본인이 기록할 길 역사도 없고 정보도 없고 계속 타인에게 의존하게 되고, 얘가 문제가 생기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시는 거죠. 발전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잎을, 자, 이 잎이 지금 떨어지면 모아놔야 돼요. 잎꽂이 해야 되거든요. 얘네들은 잎꽂이 쉽지 않아요. 쉽지 않은데 그래도 버릴 수는 없어요. 얘네들을. 두면 나을 수도 있는데 물만 잘 좀 챙겨 먹여주면 좀 잘 되는 게 잎꽂이. <laughs> 제일 어려워. 물 잘 주는 거. 저는 어려워요. 전 잘 못 줘요. 진짜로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하고, 요거는 그냥 푹푹 꽂아서 어떻게 좀 해볼게요. 이것도 제가 적심하면서 내려앉혔는데 한동안은 되게 잘 됐어요. 적심해서 내려앉히는 게 성공을 하는 그 빈도가 높은 그런 그 시즌이 있었는데 어느 한순간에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랑 비슷한 시기에 이거를 적심을 하셨던 분 중에서 어 그게 지금 다 모양새가 <laughs> 꼴이 말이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아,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. 요것도 어쩌면 어떤 그런 시즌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불현듯 했어요. 이렇게 음, 얘가 지금 다 꺾어서 이거 하는 게 다 살, 사는 게 아니라 아, 요렇게. 아우, 저거 너무 좀 안 어울릴 수도 있겠는데? 여기에다 이렇게 해갖고 이거 몇 개 되지도 않는데 여기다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되나? 헉, 너무 웃길 것 같은데? 하나도 안 이쁘면 어떡하지? 지금 당장은 하나도 예쁠 것 같지 않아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기염하실 수도 있는데 요것도 가져다가 할게요. 오늘 하는 김에.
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어떡할 거야 이거? 할, 이거 진짜 합식하면서 정말 고생했었는데 얘가 이렇게 됐어요. 갖고 요 근처에 있는 이 베리 종류들이 다 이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는 얘가 위치, 이 화부 다육이가 있었던 이 위치가 문제가 있을까? 제가 지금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. 왜냐면 요 근처에 있었던 이 베리 종류 애들이 다 요 모양이에요. 그래서 다 약해를 입은 것 같은. 근데 약해를 입었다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, 이렇게 생장점 주변이 막 타듯이. 아, 여러분들 <laughs> 보시기 힘들 수도 있어요. 제가 요거는 정리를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다 보니까 이 고양이가 상당히 <laughs> 불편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좀 평범한 화분에다가 예쁘게, 지금 충분히 예쁘니까 좀 옮겨주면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이 녀석은 다른 데다가 옮겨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아마 보시는 분이 잘했다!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. 요거는 <laughs> 제가 이때 이렇게 분갈이를 했네요. 진짜 고양이가 너무 잘 키워놨어요. 이거를. 진짜 저 고양이 화분에다가 이제 뭘 심어야 돼? 진짜 고양이가, 고양이가 아주 잘 키웠습니다. 뭐 중간중간에 한두 개씩 이렇게 그 고사한 줄기도 있긴 한데요. 그 정도는 뭐. 얘도 뿌리가 이렇게 뭉쳐있냐? 얘도 이게 낱개로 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여기도 중간에 고사했네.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레드베리 날 잡아서 해주자.
응, 돼지비 같아서 내가 보면 그때가
이렇게도.
어디다가 안 샀더니 분갈이.
엄마 이거는 있던 화분이야. <laughs> 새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엄마.
이 화분에다가 심어갖고 땅바닥에다가 던져서 심었고 차라리 그냥 풀분에다 놓고 그냥 심어놨어.
음, 있던 화분이야. 아, 자리가 없으니까 이제 엄마가
응, 그거는
뭐, 왜 이쁜 화분에 분갈이해서 땅바닥에 놓냐고. <laughs> 그냥 옛날 그냥 풀분에다가 놓고 땅바닥에 놓는 게 더 낫다고. 엄마 말씀도 일리가 있음. 음.
너무 짱박아
음. 에이!
짱박아.
음. 정리의 다리 옛날부터? 야, 이게 이때 이렇게, 그러니까는 무서워갖고 이게 왜 그러냐면 얘네들을 레드베리 같은 경우에는 그 한번 손을 대면 하나하나 다 식재를 해줘야 되니까 그대로 가야 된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저도 이제 그렇게 분갈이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다 엉켜 있잖아요. 그래서 뿌리를 한번 깨끗하게 좀 제거를 해봅니다.
근데 요대로 또 다시 하면 또 그 자리를 잡는데 시간이 또 걸리겠죠? 요런 애들 하나씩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은, 아, 요것도 하나 떨어지고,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, 아, 속 시원하다. 그 이렇게 해갖고서 또 다 고사하는 거 아니야? 그나마 제일 예뻤는데 이렇게 막 빠독빠독 다 털어내갖고.
이게 다 때도 저기 보는 거 보니까 나이가 먹어서 저기나 여자들하고 이렇게 고기를 물어갖고 그냥 팩 가버리고.
너무, 너무 시켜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응?
너무 많이 시켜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다들 이제 다 때도 한 번 갔나 보네.
자, 뭉쳐진 뿌리들을, 근데 사실 실뿌리가 살짝 보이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랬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다 깨끗하게 시원하게, 처음에 심을 때는 아마 제가 화분에서 뽑아서 그대로 그냥 옮겨서 식재를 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요번에는 이렇게 뿌리를 좀 털어서, 에이, 그냥 끊어볼까? 괜찮나? 내가 괜찮나? 보고. 키핑장이 밤 되니까, 밤도 아닌데 콧물이 찔찔. 아, 얘는 지금 목대가 지금 고사하고 있어요. 여기에서 살짝 끊어내고요. 자, 목대가 고사해도 이렇게 길이감이 긴 녀석들은 어느 순간 새로 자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, 자, 요 정도, 요 정도, 자, 요, <laughs> 겨우 요 정도 살렸어요. 음, 뽑아갖고 완전 새로 막 하면서 이렇게. 알, 알랭이 지금 다시 죽, <laughs> 알랭이 지금 죽고 있죠? 알랭이 육고지 할 수 있으니까. 자, 그것도 버리고 이제 다시 한번 요 화분에다가, 사실 하얀색 화분에다 심어주면 되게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, 요렇게 모아갖고 최대한 예쁘게 한번 심어보고, 나머지는 이 화분에다가 앉은뱅이로 자, 모아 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색 화분이 있나? 내가? 흰색 화분이? 흰색 화분에다가 심으면 진짜 예쁠 것 같긴 한데 굳이 <laughs> 굳이 자, 이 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할 필요가 사실은 없는데 어쨌건 여기다가 할 거예요. 자, 혼자서 뭐라고 계속 중얼중얼거려요. 이렇게 하고 음. 배수도리를 넣습니다. 배수도리를 넣고 대부분 이제 꽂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이만큼 정도 해놓고 꽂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제일 머리가 큰 애부터 너부터 들어가자. 그냥 폭 심으면 얘가 좀 한참 자랄 동안은 또 어, 걱정 없이 여기서 키울 수 있겠죠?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예쁜 애들은 여기에다가 흰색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제가 흰색 화분이 없습니다. 합식이라는 걸 잊지 말고 이렇게 숟가락을 가지고 떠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의 영양이 조금 좋으면 덩치도 조금 커지고 예쁘게 색도 내고 하겠죠? 왜 물레를 안 쓰고 불편하게. 음. 지금 제가 한 네 가닥 정도를 지금 여기다 같이 지금 식재를 이렇게 해놓네요. 요 화분이 참 예쁜데 이 코사지가, 코사지가 약간 좀 불안해. 여기에다가는 잎꽂이를 올려놓을 필요가 없어요. 만석, 만석이고 뭐 잎꽂이가 뭐 제대로 클 수 있는 환경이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는 요 정도로. 한두 개를 좀 더 꽂아볼까요? 음. 공간이 있으니 꽂아보고. 와, 얘는 길다. 너무. 야, 색감 진짜 예쁘다. 와, 환상적. 야, 실패하지 말고 잘 커라. 잘 커라. 앞쪽에다가는 음, 굵은 요, 요거를 좀 화산석 말고 요거를 이 숫보를 이 그 왜 여러분 돌화분 있잖아요. 이 돌화분에다가 이 베리 종류를 식재를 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자연스럽고 그것도 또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셔요. 이렇게 요 정도로. 아니야. 제가 탕탕 했더니 얘가 나, 나오라고? 나 불렀어? 하면서 쓱 나왔어. 말도 안, 진짜 뭐 하는 거야? 들어가! <laughs> 나 부른 거야? 나 안 불렀다 이 자식아. 들어가라. 쑥 나왔어요. 됐다. 여기는 한 모대기는 <laughs> 이렇게 끝. 그 다음에 다음 모대기는 여기에다가 음. 이 정도만 하고 배양토를 이 정도로 하고, 여기는 온갖 종류 애기들이 와야 돼서 약간 예쁠 것 같진 않아요. 하면. <laughs> 얘가 키가 너무 커. 위에부터. 위에부터 뒤에다가 싹 깊이 탁 꽂아주고 흙을 살살살 살살살 채워가지고 탕탕탕탕탕탕 좀 흙을 다진 다음에 안 예쁠 것 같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데 안 예쁠 것 같다. 맞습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안 예쁠 것만 같습니다. 아까 그 진짜 산발을 했던 그 긴 레드베리는 우리 그 프리티다육 사장님하고 식재했던 화분은 제가 없앴습니다. 걔는 답이 안 나와요. 진짜. 그래갖고 걔는 그냥 포기. 정신건강을 위해서 포기했습니다. 최대한 <laughs> 건질 수 있는 녀석만 건졌고요.
이렇게. <laughs> 참나. <laughs> 이 레드베리를 또 포기가 안 돼요. 여러분들 누군가는 주변에서 누군가는 성공을 하거든요. 갖고 예뻐요. 갖고 항상 실, 그 실패를 좀 하면서도 포기를 못하는 게 요 다육 중에 하나가 레드베리. 안, 포기가 안 돼. 나도 예쁘게 키울 줄 알고. 근데 진짜 쉽지 않아. 얘가. 결코 호락호락한 다육이가 아닙니다. 이 베리 종류 애기들이 음, 햇볕 요구량은 또 높고 연약해갖고 약해갖고 뭔가 좀 마음에 안 들면 후루룩 다 녹아요. 또 얘네들이 좀 그렇습니다. 그래갖고 이게 결코 만만치 않은 과목 중에 하나죠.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불어를 그렇게 못했거든요. 복병이었습니다. 완전 불어가. 갑자기 그 얘기 왜 하는 거야? 음. 그래갖고 지금은 불어를 하나도 모릅니다. 자랑입니다. 자랑을 하는 게 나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들이, 우리 아들이 이 영상을 안 보니까. 뭐 제가 우리 아들한테 엄마가 불어를 잘했다라고 한 건 아닌데 우리 아들이 중국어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중국어를 왜 배워야 되냐고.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. 야, 어디 가갖고 한마디라도 말을 해야 될 그런 타이밍이 생길 수도 있잖아. 제 불어 한마디도 못합니다. 그런 타임은 오지도 않았고 그 타이밍에 불어를 할 수 있지도 않더군요. 이런 불어를 <laughs> 고등학교 때 배우신 분들, 불어 잘하시는 분들께서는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제 상황을. 저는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언어에 소질이 조금 없어요. 그런 것 같아요. 야, 잘 꽂는다. 제가 요렇게 베리 종류나 sedum 종류, sedum 종류, sedum 애기들을 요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그 꽃꽂이 하듯이 이렇게 해갖고 제가 그 살려낸 게 좀 있는데, 그 보시는 분들이 저걸 다 한단 말이야, 눈 빠지게 이렇게 하는, 예, 저는 진짜 해요. 제가 이거를, 저도 제가 이걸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 했었는데, 이거를 근데 하면 크긴 하더라고요. 살긴 해요, 다육이들이. 하고 제가 그 이름이 무스코데이움? 무스코, 무스코데이움? 그 녀석을 이렇게 다 했거든요. 갖고 지금 그 녀석 지금 살았어요. 예쁘진 않네. 큰일 났네. 안 예쁘네. 에이, 참. 어.
죽기 직전에 애기들을 이렇게 다 가져다가 여기에다가 심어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저거를 진짜 다 꽂을 셈인 거야? 이랬는데 다 꽂고 있죠? 그전에도 그랬어요. 그전에도 다 꽂았습니다. 제가 시간이 엄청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이거 할 시간은 있습니다. 왜냐면 이거 하려고 다른 거를 시간을 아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<laughs> 오늘 레드베리야, 너에게 투자하는 시간이 어마무시하구나. 여기에다가 알랭이를 호로록 털어줘, 털어줘야 되는데. <laughs> 참 제가 그 뭐지? 그 루비파인 분갈이한 영상 보시고 우리 매니아님 중에 한 분께서 저 루비파인 새끼가 더글더글 달린 이파리, 이파리가 더글더글 달린 걸 저거를 다부떼기 어떻게 할까? 응? 저걸 어떻게 심을까? 되게 궁금했었는데 다부떼기 후루룩 털어갖고 그냥 꽃 꽂고 후루룩 털어서 꽃 꽂고 했을 때 좀 약간 신선한 충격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탕탕탕. 아, 생각보다 생각보다 더 안 예쁘네. 큰일 났다. 자, 얘가 예뻐질 날을 기대하면서 제가 그다음에 잎꽂이 아까 했던 애는 <laughs> 얘가 나름 좀 잎꽂이를 키워내는 그런 화분이니까 진짜 만석이거든요. 만석인데 그래도 요거 하나쯤은 좀 해줘봐. 음. 음. 자, 이게 잎꽂이도요, 하늘 딱 보게 뿌리가 딱 내려와 있어야지 얘네들이 온전하게 자라지, 아무렇게나 내박져 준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진짜 제가 야 어쩔 수 없다. 자, 이렇게 뭐 하는 거냐? 마치 <laughs> 쌀을 흩뿌려 놓은 것처럼 그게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지 한 번이라도 더 돌아봐야 이게 되는 거지, 그냥 그냥 대충 해갖고서는 잎꽂이 안 됩니다. 자, 정리할게요. 이번 시간 키핑장에서 약간 문제가 있었다 생각했던 레드베리들을 전부 다 소환을 했습니다. 화분 진짜 레드베리 다 하고 나니까 이름표만 다섯 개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레드베리들을 지금 정리를 해가지고 온전하게 예쁜 녀석들은 요 화분에 <laughs> 아, 얘 안 예쁠 것 같아. 아니야, 예쁠 거야. 그리고 요 녀석은 제가 예전에 잎꽂이했던 녀석인데 이렇게 잘 컸어요. 근데 진짜 엉망진창으로 크고 있는 화분도 있습니다. 그 화분도 엎고 싶은데 희한하게 같은 부분에 있었던 다육이들이 다 그렇더라고요. 이게 정말 신기하게도. 그래서 지금 그 화분하고 다른 위치가 얘, 얘, 얘. 얘네들은 다 다른 위치에 있었던 화분이고, 그 근처에 있었던 베리 종류 애들이 전부 다 요번 여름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똑같은 키핑장이라 하더라도 이 화분이 있는 위치에 따라서 통풍이라든가 바람 이런 것들이 달라서 햇볕의 양 이런 게 달라서 이런가? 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.
그래서 이번 시간 키핑장에서 지금 크고 있는, 아, 고양이가 예쁘게 키워놨던 그 레드베리를 요렇게 합식을 했는데 좀 아쉬워요. 그냥 그 상태에서도 저는 예뻤었거든요. 좀 아쉬운데 이렇게 정리를 해줬고, 얘는 색이 너무 탁해. 좀 예쁘게 좀 밝은 빛감으로 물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진한, 지금 진한 보랏빛으로 지금 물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제 막 꽃꽂이를 하듯이 그냥 꽂아놨고요. 얘는 제가 아, 꽂아갖고 적심해갖고 꽂은 애들, 잎꽂이 애들 지금 바글바글 이렇게 크고 있는데 이 녀석들 좀 잘 키워갖고 또 여러분께 소식 전할게요. 벌써 칠월 십구일이니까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<gasps> 와우, 거의 다섯 달? <laughs> 다섯 살 좀 안 되게 그렇게 키운 거네요. 이번 시간 레드베리 분갈이 여기에서 마치고 레드베리 소식도 전해드렸습니다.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